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3D 블렌더 강좌 더백클래스입니다. 이제 기본적인 모델링이 아닌 좀 중수 수준으로 보일 수 있는 재밌는 기능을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Fluid 기능인데요. 만들었던 유리병을 토대로 진행을 해보죠. 우선 지난번에 만들어준 우유는 지워주시고 큐브를 하나 만들어서 액체가 차오를 영역을 지정해 줍시다. 그리고 이제 액체가 나오는 시작점이 될 UV sphere를 만들어서 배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우선 만들어준 큐브를 선택해 주시고 Physics property에 가서 Fluid를 선택해 줍니다. 타입은 도메인으로 선택해 주시고 아래 domain type은 liquid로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제 이 큐브는 액체가 차오르는 공간으로 지정된 겁니다. 이제 구에서 액체가 나와야겠죠? UV sphere를 선택하고 똑같이 Fluid에서 이번엔 타입을 flow로 선택을 해주고요. 역시나 flow 타입도 liquid를 선택해 주시고 flow behavior는 geometry에서 inflow로 바꿔줍니다. 그럼 여기 UV sphere에 파란색 액체가 차 있는데요. 만약 액체가 너무 적다 싶으면 큐브를 선택하고 Resolution Division을 100 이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만 처리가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서 적당한 수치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액체가 떨어지는 형상이 나오죠? 그럼 다시 첫 프레임으로 돌아가서 큐브를 선택하고 Property 탭에서 mesh를 찾아서 체크해 줍니다. 그럼 이제 액체가 mesh화 되었는데 보시면 병 안이 아니라 큐브 영역 안에서만 차오르죠? 이번엔 병을 클릭해주고 다시 Fluid에서 effector를 선택해주시고 in-planar도 체크해주세요. 그럼 이제 유리병 안에 잘 차오르죠? 무한정으로 나오면 안되니 끊어줄 프레임을 선택해 주시고요. 다시 첫 프레임에서 UV sphere를 선택하고 여기 Use Flow가 선택되어 있죠? 여기서 우측 점을 클릭하면 마름모 모양으로 바뀝니다. 네, 애니메이션 할 때 많이 본 거죠? 그리고 끝내줄 시점으로 가서 Use Flow 체크를 해제해 주신 후 다시 한번 마름모를 눌러주면 애니메이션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material까지 적용하고 나면 우유가 나오는 애니메이션 완성! 방법은 다들 아셨죠? 그리고 이제 원하는 대로 애니메이션을 주고 효과를 주고 나면 이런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의 새로운 기능을 배워보았는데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백클래스였습니다.